예, 안녕하십니까. 김정겸입니다. 아, 이번 그 유아 교직 논술은 반성적 사고가 시험에 나와서 상대적으로 좀 쉬웠습니다. 근데 교직 논술 자체가 늘상 이렇게 쉽게 나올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도 중요한 것은요, 항상 상황이 주어지고요. 그죠? 그러니까 갈등 상황, 이런 상황이 주어지고, 그래서 그 상황에서 분명히 문제의 원인이 등장할 거라는 겁니다. 어. 그러면 그 문제 원인을 파악을 했으면 당연히 그거에 대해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논제를 잘못 잡은, 논제 파악을 잘못하게 되면은 글이 엉뚱한 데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를 통해서 살펴볼 건데, 이 해결도 그냥 단순한 팩트를 나열한 것이냐, 아니면은 진짜 창의적인 해결이 될 것이냐, 이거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 겁니다. 단순한 팩트의 나열이라면은 요 상황에 있는 자체를 그대로 진술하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창의적일 수가 없습니다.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읽는 거를 들어보시고 빨리 읽겠습니다. 듣기 평가하는 겁니다. 잘 들어보시고 제가 여쭤보는 거에 대해서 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늦잠을 잤다. 그래서 학교에 지각할 뻔했는데, 지금 이제 상황이 주어지는 겁니다. 이거 상황이. 음. 그래서 학교에 지각할 뻔했는데 다행히도 막 뛰어가니까 지각하진 않았다. 그런데 너무 급하게 나온 탓에 미술 준비물을 깜빡했다. 미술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나는 걱정이 되었다. 그래서 친구들한테로 미술 준비물을 빌려봐야 되겠다고 생각했다.
쉬는 시간에 영희에게 색도화지 한 장을 빌렸다. 물감은 짝하고 같이 쓰기로 하였다. 그런데 아직 빌리지 못한 게 있다. 바로 붓이다. 선생님께서 아주 가느다란 붓을 가져오라고 하셨는데 나에게 빌려줄 친구가 없었다. 왜냐하면 친구들도 가느다란 붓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이다. 드디어 미술 시간이 되었다. 나는 선생님께 혼날까봐 혼이 날까봐 조마조마했다. 그런데 다행히도 선생님께서는 웃으시며 책상 속에서 작은 붓 하나를 꺼내 나에게 주셨다. 나는 그런 우리 선생님이 좋다. 자, 여기서 묻겠습니다. 문제 발생의 원인은 뭐죠? 하나, 둘, 셋. 문제 발생의 원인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대부분 선생님들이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 늦잠 잤다. 그래서 논제 파악이 잘못된 거예요. 늦잠 잤다가 문제 원인이 아니란 말이죠. 이게 문제 원인이 아니죠. 아니, 늦잠 자더라도, 아, 전날 미리 준비했으면은 늦게 일어나더라도 그거 딱 들고 뛰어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서의 질문 요지는 늦잠 잤다가 아니에요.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준비물을 가져오지 못한 게 문제의 원인이 되는 거죠. 준비물 가져오지 못함. 자, 예를 들어서 또 이게 논제 파악을 잘해야 된단 말이에요. 저 사람의 질문의 요지가 뭐냐? 예를 들어서요. 아, 우리 인간의 뇌가 언제 가장 활발하냐면은 잠에서 딱 깨고 세 시간 후에 두뇌가 아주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잠에서 깨서 세 시간 동안의 어떤 워밍업 이런 기간을 통해서 두뇌를 활발하게 어, 움직이기 위한 세 시간의 어떤 기간을 거쳐서 세 시간 후에 어, 활발한 두뇌 활동을 하면은 효과적인 학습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임용시험이 음, 십일월 달에 있죠. 음. 그래서 이제 임용시험에 십일월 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미리미리 그 두뇌를 훈련시키는 방법이 되어 있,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시험은 언제 보죠? 라고 물어봤을 때, 물론 그 앞에 조금 이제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뭐라고 하냐면 십일월 달이요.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게 그게 아니죠. 왜? 지금 분명히 상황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뇌는 세 시간 전에 두뇌 활동, 어, 딱 깨어나서 세 시간 후에 두뇌 활동이 활발해지는 거니까 시험은 언제 보냐 그랬을 때 십일월 달을 본다는 것은 그 미끼로 던진 거죠. 낚시입니다. 어? 지금 여기서도 늦게 일어났다는 건 낚시죠. 어? 시험은 언제 봅니까? 라고 이 질문은 아침에 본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버릇을 해라. 시험은 뭐야? 아홉 시에 본다. 그러면은 최소한 여섯 시에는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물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앞에 이런 저 상황들이 조금 얘기가 돼야 되겠죠. 그처럼 논제 파악을 확실히 하라는 거죠. 이런 논제 파악이 분명하게 되지 못했을 때는 말 그대로 머리는 서울로 가는데 팔다리는요 저기 대전이나 춘천이나 광주나 제주로 갈 수밖에 없다. 부산으로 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응? 자, 그러면은 준비물을 가져오지 못한 것이 문제 원인입니다. 그러면 단순한 팩트만 나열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선생님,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한 거야? 선생님이 빌려줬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쓰면요, 그건 당연히 창의적인 글이 안 되는 겁니다. 팩트를 통해서 임팩트가 돼야 창의적인 거야. 임팩트를 몰고 가야죠. 음. 이 팩트를 통한 임팩트로 가라. 음? 아주 머리를 빵 때리는 충격적인 거로 가야지. 그게 창의적인 거야. 그냥 팩트의 나열은 말 그대로 뭐야? 이거 그냥 갖다가 어? 갖다 붙인 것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는 절대 창의적인 글을 쓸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게 창의적인 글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미리 챙겨놔야 되겠다. 잠자기 전에 어 미리 챙겨놔야 되겠다. 오케이?
늦지 않도록 일찍 자고, 그래서 미리 챙겨놔야 되겠다? 어, 이렇게 써야 준비물 빠뜨리지 않고 미리 챙겨놓아서, 어, 그게 문제 해결인 것이죠. 단순히 선생님이 빌려주셔서, 어, 우리 선생님 좋다? 그건 낚시야. 그걸 어떻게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손질을 해서 좀 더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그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상황에 대한 절대적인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한 절대적인 이해를 통해서 문제 원인을 찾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 것이다. 우리 유아 교직 논술이 일반적으로 상황이 주어지고 그 문제를 한 세 개나 네 개 정도로 제시하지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각각의 해결책을 쓰는 거죠. 이게 우리 교직 논술의 보편적인 겁니다. 요게 이제 여러분들 프린트물 십일 페이지 하단 자료 제시일 경우하고 그 십일 페이지 하단에 이제 얘기고요. 요번에는 그러면 채점을 어떻게 하느냐? 음, 그 채점은요, 어디를 보시냐면은 십오 페이지에 보게 되면은 채점 포인트 및 채점 기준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채점 포인트가 내용 요소와 형식 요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출 문제를 보게 되면은 내용 요소하고 형식 요소로 딱 나눠져 있습니다. 당연히 점수가 많은 것은 내용 요소지 형식 요소가 아닙니다. 형식 요소에서 뭐가 되겠습니까? 뭐 글자 수는 몇 자로 하고 뭐 체계성 맞춤법을 본다, 이런 것이 형식 요소입니다. 그래서 이건 최소 점수가 주어집니다. 그렇지만 내용 요소는 점수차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따라서 점수 배점을 잘 보셔야 돼. 점수 배점을 보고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어, 내용을 점수 배점 많은 것을 내용을 더 많이 해야 되겠죠. 점수 배점 일 점짜리고 점수 배점 오 점짜리가 있는데 점수 배점 일 점짜리는 많이 알고 점수 배점 오 점짜리는 조금 알아. 그러니까 대부분 어떻게 돼? 지가 많이 알고 있는 것을 많이 쓴단 말이야. 그래서 점수 배점짜리는 만약에 한 줄만 써도 되는 건데 이걸 다섯 줄을 쓰고, 점수 배점 오 점짜리는 다섯 줄 써야 되는데 한 줄뿐이 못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맞는 게 일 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수, 점수 배점을 확실하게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음, 배점을 고려해서 문항, 어, 분량을 조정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예. 어쨌든 이후에 어, 교직 논술에 관해서 좀 더 어, 많은 이야기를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이월 이십팔일 토요일인가요? 토요일 다섯 시에 영풍문고인가? 어, 정확한 거는 제가 그 다시 어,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서 어, 글쓰기에 대해서 그날 어, 그 특강이 있으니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어, 나오셔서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시고요. 어쨌든 우리가 논술하는 데 있어서는 교직 논술은 교육학은 별개가 아닙니다. 그래서 교육학을 같이 하면서 그 교육학, 교육학이 바탕 지식을 토대로 해서 논술을 해나갈 때 훌륭한 논술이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 전공도 잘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고생 많으셨고요. 다시 볼 수 있으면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